와, 럭스 빡세다. 이게 럭스 하나 때문에 이게 못 미는 게 말이 안 되네.
아, 이거 진짜 너무 아깝네. 아니, 아트록스는 어떡해. 아, 진짜 아깝다.
제가 님들 점심 배달시켜 먹고 야식 배달시켜 먹고 그렇게 한 2년 동안 살아왔거든요? 근데 갑자기 살 빼려고 하니까 뒤질 것 같아요, 진짜 배고파가지고. 근데 살짝 이제 몸이 점점 건강해진달까? 운동을 지금 병행하고 있기 때문에, 예. 건강해지는 기분이 듭니다. 히응. 이러면 이제 슬슬 지금부터 아트록스가 주도권 잡죠. 이렇게 되면 레벨 올수록 좋아서. 자, 요렇게 딜교환 해주고. 플래시 없는 자식이 까불어? 스킬 쿨 돌려주고. 자, 이거 잡자. 내가 바보 연기 야무지게 했어. 어떤데? 스킬 잘못 쓴 척 하면서 렉사이 갱 바로 와버리게 하기. 파이크 여기 있구만. 자, 요 아이템 가지고는 일단은, 아예 돈 가지고는 집 갈 필요 없고 돈을 또 모아도 돼요. 이거 지금 파이크 뒤에 있는데 딜교 한번 봐주고, 오케이. 피해주고 정복자 터트리면 이기죠 이거? 파이크 궁만 피하면 돼 지금. 하지만 게임 끝. 자, 자연스럽게 라인 swap 해주고요. 아니, 이 판도 bottom이 너무 터트렸어 게임. 아, 뭐야. 아니, 이겨서는 게임 기분이 좋기는 한데 왜 이렇게, 아 진짜 와 이리 던지노 갑자기 게임. Hi hi 럭스 hi. 와, 이걸 살아가네. 아, 근데 럭스 살아간 게 큰데? 자, 더 이상 던지면 우리 value 안 좋다. value 안 좋아서 못 이기거든? 적당히 던져야 돼 이거. 이거는 이제 킬 먹은 사람들이 죽어주면 안 돼. 이런 상황일 때는 끝까지 책임감을 가지고 게임을 해야 된단 말이야. 아니, 딩거형? 럭스가 잘 자르네 근데 게임을. 아, 야야, 또. 오? 그래 한 턴 버텼다? 야, 이걸 버텨? 뭐야? 뭐라?
미드 밀어야 돼. 그래도 어떻게든 미드 억제기 밀긴 했다. 좋다. 와, 이게 마체 덕분에 살았나? 원래 원콤 나는 건데 저게 사네? 이번 용싸움 때 판결 날듯 게임은? 한타 때 이게 럭스만 어떻게 뒤로 돌아가지고 포지션 잘 잡으면, 어? 얘네 물렸네? 버틸만한데 근데? 가는 중. 어라? 이거 빼야 되나? 빼기 싫은데? 더 안되고 오케이. 이게 럭스 하나 때문에 이게 못 미는 게 말이 안 되네. 아, 타워 깨주고. 오케이. 야, 바루스 Q를 야무진 거 보소. 타워 못 깨냐 이거? 자, 럭스 스킬만 잘 보면 된다. 럭스 스킬만. 아, 근데 럭스 Q 존나 아프네. 아니, 이 스킬. 파이크 뭐야? <laughs> 와, 진짜 저런 파이크 진짜 팀으로 만나기 싫다. 파이크 하는 사람 특 맨날 깝치다가 죽음. 진짜 지가 무슨 핑퐁의 신인 줄 알아. 파이크 하는 사람들 보면. 뭐 바로 친다고 이거를? 아이, 뺏겼어 심지어. 아니, 심지어 뺏긴 거 레전드인데? 럭스 있어서 이게 되냐? 안 되는데? 어? 이건 비상인데? 불안이은! 오케이. 상대 정글 일단 잡긴 했고. 나 마저가, 아, 많긴 하네 마저가. 야, 존나 세다 이거.
잠깐만요. 이거 지금 잭스가 18레벨에 레벨 다 따라잡혔고 지금 비벼졌다 게임 갑자기. 야, 럭스 하나 때문에 이게 이 게임이 이렇게 끌고 와버리네. 레전드네 이거. 화공룡이 이게 효과가 아주 좋거든요.
흔들리지 말아요.
피 많이 뺐고 이런 거 조심해. 와, 딜 봐.
평화가 함께하시.
왜 급발진하냐 갑자기 잭스? 급발진 감사요. 자, 사미라 탈진 나이스. 아, 럭스가 거리가 안 나오네. 이거 2대2 교환 맞냐 이게? 어디까지 들어가? 존냐 있나? 가엔? 오, 나이스 바루스. 풀이 있는데? 와, 럭스 빡세다. 잡을 거리가 안 나오냐 저거 챔피언. 그래도 이번에 풀 뺐고 not bad. 자, 사이드를, 자, 잭스 피 많이 뺐으니까 이 사이드 안 되거든요 이러면. 이러면 뒤텔 타고 한번 가자.
집중하세요.
텔 타주고.
라시아 온
나이스, 좋다.
평화가 함께하시.
플래시 맞냐?
가엔나.
일단 3억제기 밀어. 일단은 잡아야 되는데 이거. 타워를 쳐봐. 타워를 깨야 돼 이거. 역시 파이크가 한 건 해주는구나. 고맙다.
이거 나한테 떨어져. 피 다 채주고. 다 죽었냐 우리 팀?
집중하세요.
아트록스가 죽진 않아! 야, 쉴드를 나를 줘야지 이 자식아. 그렇지. 드디어? 설레발 리은. 아트록스가 죽진 않아!
집중하세요.
타워 깨봐. 타워 타워 타워. 궁 3번 쓴다 씨발.
평화가 함께할.
궁 3번 쓴다 씨발. <laughs> 제제! 아 진짜 힘들게 이기네 게임. 15분 게임이었는데 이거. 와 근데 이게 잘하는 사람 한 명 했다고 이게 게임이 이렇게 길어질 게임이었냐. 진짜 말도 안 된다. 야, 럭스 때문에 게임이 이렇게 길어졌어. 원래 초반 게임이었는데. 럭스가 쇼메였대요. 쇼메여서 저 정도까지 하는 거지. 근데 다른 사람이었으면 진작에 끝났어 이 게임. 이렇게까지 끌고 오지도 않았다.